안녕하세요, 돼지 대통령입니다.
아,
<laughs> 오늘 저희가 이제 제주도로 떠납니다. 그래서 지금 김포공항인데 지금 속상한 일이 하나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커피 내기를 했는데 내려보세요. 제가 이걸 4잔이나 샀습니다. 19,600원 나왔나요? 전보 주스에서 원래 살 뻔했습니다. 한 잔에 8,000씩 하더라고요, 거기는. 그래서 32,000원보다는 뭐 야무지게 빨렸습니다. 자, 제주도 여행을 앞두고 소감이 어떠신가요?
뭐 설레는 건 없고 즐거웠으면 좋겠다.
네네.
좋은 거 많이 봤으면 좋겠다.
맞아요. 사실 우리가 뭐 제주도 처음 가보는 것도 아니고, 예, 여러 번 가봤으니까 가서 서핑도 하고 재밌게 놀아봅시다.
그죠? 네, 서핑 기대됩니다. 서핑하고 싶어요, 지금.
네. 또 어디를 가나요, 우리가?
일단 첫날 공연 보고, 둘째 날 우도 한번 가주고, 셋째 날 비가 안 오면 서핑하겠지만 비가 오면
네. 네. 네네. 비가 와도 서핑해야죠. 저희는 이제 서핑을 할 예정인데 수트가 제 사이즈 맞는 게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주도로 고고싱! 제주도로 왔다 뾰로로로로. 얘들아 인사해라. 제주도로 왔다 뾰로로로로 뾰로로로로. 자, 이 제주도로 왔는데 다음 목적지는 어딘가요?
자매국수!
자매국수로 가보겠습니다. 제주도 리얼로드 야세 플라이어티 이바
3일.
준영아, 준영아, 렌트를 했으면 이걸 먼저 해야 돼. 혹시 기스가 난 게 없는지 크랙이 난 게 없는지
그럼 확인해야지.
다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항상 이제 바닥하고 다 보이게 또 이렇게 쭉 찍어놔야 됩니다. 안 찍어놓으면 나중에 딴 말 나올 수가 있어요. 뾰껴르끼요. 자, 현재 위치 제주도 올레국수 자매국수를 갈라다가 이번에 안 먹어봤던 올레국수로 하는데 심정이 어떻습니까?
콩닥콩닥하니 기대가 됩니다, 아주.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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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자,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뾰끄뾰끄.
뾰껴 뾰껴 맛있겠다. 뾰껴 뾰껴 하하 타타타타. 올레국수 오시면 맛있는 뾰껴뾰껴한 국수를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주차 관리하는 사람도 이렇게 있으니까. 사장님 발렛비 얼마예요? 3,000원이에요. 오늘 이제 이 더운 날에 all black으로 입고 와가지고 민소매 티셔츠 하나 구매 예정이신.
신발은 하얀색.
신발은 하얀색. 삐큐. 오늘 black and white 컨셉인가요? 삐큐 삐큐. 와우, 제주도 올레국수. 올레국수.
우와. 맛있다.
아, 손 아파. 예, 그거 알지? 레펠 할 때 장갑 있어야 되는 거.
가자.
없이 했다가 아,
돼지 대통령.
아! 나 이걸 못하면 이 세상에서 뭘 할 수 있겠는가?
가라 돼지 대통령.
악!
화이팅 화이팅. 돼지 할 수 있다 준아.
포기하지 마라.
안 되겠다.
아, 진짜 좋은 선물 줄라 했는데.
나 이걸 못하면 이 세상에서 뭘 할 수 있겠는가? 이야, 함덕 해수욕장으로 왔는데, 와, 이 제주도 해수욕장에서 1등인 것 같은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이야. 자, 우린 지금 제주도에서 성산포에서 우도로 가고 있습니다.
현준이 만난 것도 얘기해줘요.
네, 이제 현준이 만나가지고 일단 뭐 다른 친구들은 다른 곳으로 가 있고 방역 지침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세 명이서 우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떨려요. 가서 어떤 이동수단을 이용할지 아주 설렙니다. 어제 공연을 봤는데 공연을 봤던 선배 중 한 명이 저기 이제 성산일출봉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대요. 우도에서 떠나는 배를 보고 있다고 하니까 가서 또 재밌는 짬뽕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굿바이! <laughs> 저는 지금 우도에 와 있습니다. 우도에 와 있는데 저 친구의 아는 지인분이 전기 스쿠터 뭐 이런 걸 좀 빌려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우도에서 내리는 게 있고 우도항으로 가는 게 또 있대요. 근데 저희가 우도항으로 바로 갔었어야 되는데 지금 불가피하게 그냥 우도로 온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까지 한 3km 정도 거리가 되는데 그냥 좀 뛰어가자 해가지고 뛰어가는데 저는 중도 포기를 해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기분 좋네요. 좋아요. 뾰큐 뾰큐. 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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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갈매기. 이거는 땡짬이라고 기가 막힙니다. 땡짬, 크림짬뽕, 우짬. 야, 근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저거. 홍합 먹어봐, 홍합. 홍합 진짜 맛있다. 섬소피자. 자, 여기가 뭐 우도에서 유명한 곳이라는데 커플들 이렇게 뭐 삼각대 놔두고 뛰어가 사진 찍고 합니다. 하지만 저런 거는 친구들이랑 왔을 때는 하는 게 아닙니다. 간다 이제.
예.
안녕! 안녕하세요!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뭐 멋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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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땅콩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이 정도 금액이 5,000원 좀 비쌉니다. 너무하구만. 우도 안녕. 땅콩 아이스크림 빼고 다 좋았던 우도. 우도 우도 우도. 자, 서귀포 매일 올레시장에 왔습니다. 삐큐 삐큐. 오늘은 딱새우하고 흑돼지 족발 살 거예요. 딱새우 있어요?
네, 딱새우 있어요.
얼마예요?
14마리 2만 원이고요.
14마리 2만원이야? 네. 서귀포에 와서 흑돼지 족발과 한치와 딱새우를 먹고 있습니다.
20몇 프로가?
자, 오늘은 제주도 중문에 서핑을 하러. 얼마나 돼, 범아가?
22,000원.
와, 쓰레빠가 없어서 쪼리 하나를 샀습니다. 범아기는. 아, 예. 감사합니다.
저한테 받으시는 연습분 맞으시죠?
네.
네, 그럼 바로 강습 들어가도 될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강습을 맡은 제주 서핑스쿨 강사 이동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응이 너무 좋은.
친구들, 오늘 고생했다. 범아기 일로 온나? 야, 내 뒤로, 내 뒤로, 내 뒤로. 가야지. 브이로그 가야지. 가야지. 사진도 좀 찍고. 가봐라. 도망가지 말고.
내가 타마리식이라서.
아, 맞네.
꽃돼지 안녕. 가자. 아, 흑돼지를 먹고 소주 한잔 먹었더만 잠아 죽겠습니다. 카페 백해라는 곳에 왔어요. 이게 다 카페래요. 이 드넓은 정원이 전부 다 카페랍니다. 카페 백해. 카페 베네? 자, 또 내기를 해가지고 또 제가 져가지고
또 제가 져가지고.
말차 라떼 같은 거를 먹습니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원래 말차를 좋아해서.
아, 나 말차 좀 맛있어.
여기 이제 천년 미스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스트 건조하지 않게 미스트. 이야, 이 푸른꽃 수국 저걸 모르나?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맞네. 네잎클로버가 있네. 자, 제주도 여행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지하철에서 시끄럽고요. 아, 제주도 여행 소감이 어땠습니까?
좋습니다.
뭐라고 해?
너무 좋습니다.
아, 좋답니다. 어떻습니까?
서핑이 제일 재밌었어요.
서핑이 제일 좋았답니다. 어떻습니까?
어? 소감. 소감?
네.
아, 너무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아, 예, 얼굴이 전부 다 붉었습니다. 그럼 돼지 대통령도 안녕. 뺏겨 뺏겨.
아, 잠깐만. 앞에 가서 서봐봐. 밑에서 위로 찍어야 더 예쁠 것 같아.
아니면 세로로.
와, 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 조금만 더 뒤로 가봐. 좀만 더, 좀만 더.